3학년 수학공부 10분 119페이지 4번 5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4번 다음은 어느 과일 7개의 100g 열량을 조사한 자료입니다. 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은 A가 어떤 수가 되든 34가 이제 3개가 돼버리고 나머지 이제 2개가 되는 수라면, 아니, 만약에 다른 2개가 같다면 A를 그 수랑 같이 만들어서 최빈값이 될 수도 있겠으나 34 말고는 값이 똑같은 수가 없으므로 34가 무조건 최빈값이 되고요. 그럼 이 자료의 평균은 34가 됩니다. 여기서 이제 평균이 34가 되었으니까 여기다 이제 편차를 다 적어줍니다. 편차 0, 얘는 플러스 12가 아니고 20이네요. 이 친구는 마이너스 20, 이 친구는 0, 이 친구는 플러스 20, 이 친구는 0, 그리고 얘는 뭐 있겠죠? 어쨌든 이 편차들을 다 더했을 때 0이 되어야 하니까 이 편차들을 다 더하면 플러스 22가 되죠. 그럼 A는 편차가 마이너스 22가 되어서 A의 값은 34 마이너스 22는 12가 됩니다. 5번 다음 변량의 평균이 7이고 A-B는 7일 때 최빈값을 구하시오. 여기도 똑같이 친구들의 편차를 다 적어줍니다. 7은 0, 8은 플러스 1, 플러스 1, 0, 플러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. 요 편차들을 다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러면은 이제 A-B가 7이면은 편차를 생각해 봤을 때 A가 만약에 플러스 3이면은 B는 뭐 마이너스 4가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. 편차의 차도 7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편차의 차가 7이 되도록, 그리고 마이너스 1과 더했을 때 그것들이 0이 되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, 이러면은 이제 A가 플러스 4가 되고 B가 마이너스 3이 되면 A 마이너스 B는 7을 만족하면서도 이 편차들을 다 더했을 때 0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따라서 A의 값은 7 더하기 4에서 11, B는 7 마이너스 3 해서 4가 되겠고요. 이때 최빈 값은 7이 2개, 아이고 7이 2개, 8이 2개, 4가 2개가 되므로 8, 아니, 작은 수부터 적겠습니다. 최빈 값은 4, 7, 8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